여러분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 분장 좀 했어요. 조금 이따 뭐 촬영이 있어가지고요. <laughs> 요즘 제가 영상이 좀 뜨문뜨문하죠? 요즘 조금 뭐 나름 바쁜 일이 있어가지고 좀 그렇습니다. 뭐 이거저거 촬영도 좀 하고, 또 우리 같이 찍는 <clears throat> 우리 뭐 민규 씨나 희용 씨 또 이제 좀 각자 스케줄 있어가지고 작업실에서 자주 못 만나고 있는데요. 수염 <laughs> 다 밀었다가 수염이 좀 필요한 촬영이 있어서 좀 다시 길렀어요. <laughs> 금방 자라네요. 이게 한 일주일 된 것 같은데 뭐 거의 전 수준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은 촬영 대기하면서 차 안에 있고요. 자, 오늘 목요일인데 다시 코로나가 또 4차 대유행할 것 같다라고 이제 발표가 나오고, 그것 때문에 확진자 수도 늘어가지고 저도 뭔가 계획을 하고 있었는데 아우, 이게 취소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답답하네요. 이거 빨리 잡혀야 될 텐데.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. 어떻게 해야 됩니까?
잘 버텨야 됩니다.
잘 버텨야 돼요?
네. 아, 이게 아니구나.
왜? <laughs> 네. 우리 이제 건강을 되찾은 우리 매니저. 어우, 머리가 아주 듬직하다. 제 얼굴 노골적으로 나오고 있어요. 네. 잘 버티라고요?
아, 네.
네, 알겠습니다. 버티겠습니다. 자, 그 음악 행보는 멈추면 안 되는데, 뭐 물론 지금도 우리 부활 신곡은 열심히 작업하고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, 이 음반 준비하는 것도 제일 중요한 일은 음반 준비하는 거고, 그 다음 뭐 순서를 나눌 수는 없겠지만 음악 행보 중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가 또 실제 무대 아니면 노래하고 연주하는 거, 이게 되게 중요한데, 요즘 통 못하고 있고 뭔가 계획한 것도 코로나 때문에 취소를 해야 될 것 같은 좀 답답한 상황이고, 답답하네 진짜. 어쨌든 뭐 지금 뭐 1년 반 가까이 지금 뭐 이러고 있으니까 또 견디는 것도 인이 배겨가지고 또 잘 견딜 수는 있겠죠. 근데 좀 답답한 건 사실이네요. 그러니까 답답하니까요. 오늘 밤에 그냥 라이브 방송 한번 할까요? 뭐 노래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, 그냥 여러분들하고 그냥 실시간 소통하는 거, 얼마 전에 이제 우리 부활 실시간 방송하면서도 만나 뵀었는데, 그게 진짜 <laughs> 힘들어요. 그걸 좀 참아내는 게. 무대 위의 삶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과 이따가 한 밤 10시경쯤에 한번 라이브 방송, 그냥 뭐 소통하면서 소소한 그런 라이브 방송 뭐 짧게 한번 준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조금 이따 촬영 들어가니까요. 여러분들 이따 뵐 수 있으면 봬요. 감사합니다.